이혼 이후에 생긴 부부간의 갈등으로 벌어진 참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아, 너무 무섭다.
전라북도의 한 공장 안의 모습입니다. 지금 테이블에 남동생과 그 누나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한 남자가 들어오는데요. 이 남자는 앉아있는 여성의 전 남편입니다. 남동생이 자리를 비켜주었고 전 남편과 아내가 40분 정도 대화를 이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뭐야? 뭐야?
주머니에서 꺼내서 남자가 흉기를 꺼내서 전처에게 휘두릅니다.
어이구.
아유, 제발.
아, 왜 이렇게 다들 칼을.
갑작스러운 상황에 처남댁이 달려나왔어요. 그랬더니 이 남자가 처남댁도 흉기로 공격합니다.
어머, 어머, 어떡해.
아유.
처남댁도 지금 이번에는 비명소리를 듣고 또 처남이 달려왔습니다. 쇠막대기로 남성을 제압하려고 했습니다마는
아, 제발, 제발.
그러자 처남까지 칼로 찌르고 이 남자가 도망을 갔습니다.
아이고. 와, 진짜 저 어떻게.
이 범행 시간이 한 30초가 안 됩니다. 한 25초 정도 되거든요. 아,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네, 저 범행으로 처남 같은 경우에는요, 전신이 이제 칼에 찔렸습니다. 그래서 약 8주의 치료를 요하는 그런 심각한 상처를 입었고요. 처음에 공격당한 아내, 그리고 그 이후에 달려왔다가 다시 칼에 찔린 처남댁 두 분은 결국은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과다출혈로 인해서 사망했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이런 짓을 하고 다녀.
그리고 나서 이 남성이요, 막 도주했잖아요. 한 1km 떨어진 이웃 마을에서 옷에 막 피가 전신 다 묻어있는 피칠갑이라고 하죠. 표현상. 그런 상태로 발견이 됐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내가 사람 죽였으니까 경찰에 신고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태연하게 손을 씻고 담배까지 빌려서 물고 피웠다고 합니다.
왜 다들 찔러놓고 그렇게 당당해요? 내 찔렀으니까 경찰에 신고해.
아, 근데 진짜.
그런데 이 남성 경찰에 체포된 뒤 범행 동기에 대해서 뜻밖의 주장을 했습니다. 바로 종교 때문에 아내를 살해했다는 겁니다.
종교가 뭐 어쨌길래요?
아휴.
혐의 인정하십니까? 종교적 갈등이 맞습니까?
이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성은 아내가 종교에 빠져서 자녀들을 방치했고 계획적으로 이혼을 준비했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네.
아니, 말이 안 되는 게 그럼 혼자서라도 잘 키우든가 뭐 이렇게 가서 자기가 감옥에 가면 아이들은 어떡하라고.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정말.
조사를 해보니까 아내는 해당 종교의 온라인 설교를 듣긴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직접 나간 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 종교라는 것은 지금 이 범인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충격을 받을 만한 반전이 있는 사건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자면 두 사람은 이혼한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깝게도요. 남편이 수시로 자신을 폭행을 했고요. 의처증도 심해서 지속적으로 성적 학대까지 이어지는 이런 폭력을 행사를 해왔다고 주장을 합니다.
성적 학대면 너무 더 충격적인데?
저도 이거 이야기를 듣고 정말 믿어지지가 않았는데요. 이 유가족의 주장으로는요, 남성이 여성인 척 채팅을 해서 모르는 남성을 불러가지고요, 그 자리에 자신의 아내를 보냈다는 겁니다.
에?
자신의 아내가 다른 남성과 성관계를 갖는 것을 즐기는 성도착증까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견디다 못한 이 아내는 이혼을 할 수밖에 없었죠.
아니 근데 이게 말이 돼?
근데 의처증
근데 왜
의처증이 있는데.
있었는데 왜 말이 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의처증하고 다른 남성과 관계를 강요하는 성도착증하고는 반대되는 개념인 것 같은데 이게 둘 다 증상이 같을 수가 있습니까?
완전
네, 그게 논리적으로 보자면 상충되고 모순되고 반대라고 생각이 되시죠. 근데 그게 하나일 수 있는 연결고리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상대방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물건으로 볼 때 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때 내가 허락하고 내가 원하면 다른 사람하고 관계를 하는 것도 해야 되고, 내가 모르게 내가 원하지 않는데 나 몰래 다른 사람하고 만나? 그러면 안 되고. 그러니까 전혀 모순과 상충으로 보이는 것이 내 것, 내 물건, 그 내 마음대로 라는 것으로 들어가면 이게 다 설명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전처는 도저히 견디지 못해서 이혼을 하기도 했지만 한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아니 저는 진짜 지금 말이 너무 이해가 안 되는 이혼까지 했는데 왜 한 집에서 살았던 거예요?
어떻게 돼요?
피해자인 아내는요, 자녀 때문에.
아.
아.
두 사람 사이에는 성인이 된 남자, 큰아들이죠. 큰아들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어린 두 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두 딸이 피해자인 아내분의 큰 약점이었어요. 피해자가 견디지 못해서 가출을 한다든지 피해 나간다든지 하면 이 남편은 너 지금 당장 안 들어오면 너 두 딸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심지어 딸을 죽이겠다 이런 이제 협박까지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딸의 안전 때문에 다시 돌아오고 계속 한 집에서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전처가 다시 가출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남성은 전처에게 돌아오라고 또 그 전처로 요구를 했고요. 그런데 전처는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아프고 너무나 괴로우니까 이번에는 더 이상은 당신과 살고 싶지 않다라는 말을 남기고 돌아가지 않았던 거죠.
예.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했거든요. 저 정도로 쓰레기인 남자면 왜 다시 만나서 얘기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남성이 전처와 재결합하고 싶다고 처남에게 계속 연락을 했고 그 사실을 안 아내는 확실하게 남편과의 관계를 정리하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누나의 결심에 처남은 둘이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했는데요. 남성의 평소 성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CCTV가 있는 자신의 공장에서 만나게 했다고 합니다.
아, 예.
진짜 성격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다 알아.
근데 사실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면요, 보통 그 가족 전체가 다 자기 공격의 대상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 남성은요, 약속 장소로 가는 길에 이미 끔찍한 계획을 세웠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신의 지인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처남과 처남댁이 전처의 행동을 말리기는커녕 오히려 부추기는 것 같다. 이것들은 모두 다 용서할 수가 없다. 빨리 끝내버려야 되겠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하고요. 게다가 아들한테는 전화를 해가지고 만약에 아빠가 좋지 않은 선택을 했을 경우에 너희들에게 미안하다. 이런 말을 남겨놓기도 했습니다.
아,
아, 근데 그럼 가기 전부터 일단 계획을 한 것 같아요. 아들한테 그런 말도 했고 심지어 칼도 챙겨왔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아우.
근데
여기 대화 중에 어떤 말이 촉발되어서 나온 행동은 아니거든요. 이미 나는 너를 찌르겠어, 난 널 죽이겠어 라는 걸 결심한 상태고요. 대화는 그 전에 그냥 형식적, 요식적 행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이제 타이밍 보고 이제 충분히 그래, 너 할 말 다 했지?
타이밍을 보고 있었군요.
이제는 내가 계획했던 대로 할 거야. 그런 이제 모습이었죠.
네.